자연스러운 고데기 방법입니다. 요런 머리 느낌이에요. 오늘 드디어 고데기 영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 엽떡을 먹어가지고 얼굴이 좀 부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더 못 찍을 것 같아서 일단은 바로 영상으로 가지고 왔어요. 아, 일단 제 머리를 보시는 것과 같이 제 머리는 반곱슬이고요. 좀 부시시해요. 그리고 길이는 제가 결혼 때문에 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요 정도고, 근데 이제 곧 또 좀 자를 거예요. 그래서 자르기 전에 영상으로 가지고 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찍게 됐습니다. 같이 시작을 해보시죠. 일단 저는 일단 반 정도, 그러니까 뚜껑 머리는 위로 접어주고요. 밑에 머리부터 시작을 해줄게요. 간단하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저는 일단 보다나 고데기를 사용하고 있고, 사용하는 이유는 얘가 좀 부드러워요. 그래서 머리를 하는 데 있어서 뭔가 이렇게 부시시한 게 좀 잘 정리되는 느낌입니다. 저는 아마 삼십육 밀리미터였나? 네, 삼십육 밀리미터고요. 바로 할게요. 여기 헤드가 앞으로 나와, 나와요. 그 다음에 볼륨을 넣고 싶은 데에 이제 딱 집어주는 거예요. 저는 근데 위에서부터 크게 말리는 걸 좋아해서 제일 위쪽에다 집어줄 거고요. 여기서부터 그냥 찹찹찹 해서 돌려요. 계속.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해서 그냥 돌려줍니다. 끝까지. 그러고 좀 기다려요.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 여기서 빼줘야 돼요. 근데 밑으로 쭉 빼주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좀 식혀줍니다. 식혀주는 과정에서 이게 머리가 고정이 되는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식혀주고 밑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둥글리듯이 빼줍니다. 그러면은 컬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요렇게 이렇게 위에서부터 엄청 자연스럽게. 만약에 난 좀 더 빵실빵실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한 번 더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렇게 컬이 나와요. 지금은 좀 과할 수 있는데 얘를 이렇게 빗질을 하면 괜찮거든요. 다음 거 해볼게요. 얘는 그냥 넘기면 돼요. 넘기고, 근데 이 안쪽이 생각보다 중요해요. 머리를 풀었을 때 이게 이 안쪽 머리가 엄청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좀 잘 집어줘야 되는데 똑같이 제일 위에서 찝고 그 다음에 앞으로 돌려요. 그냥 계속 이렇게 끝까지 돌렸죠? 일, 이, 삼, 사, 오. 오 초 정도 하고 앞으로 빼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이렇게 좀 식혀주고 아, 뺍니다.
그러면은 네, 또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렇게 위에서부터 말리고 밑이 자연스럽게, 여기는 좀 빡세게 되고 여기는 이렇게 흐르는 느낌 보이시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또 똑같이 찝고 돌리고 돌리고 기다렸다가 일, 이, 삼, 사, 오 똑같이 빼고 쭉 기다려줘. 그럼 여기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컬이 이렇게 가로로 할 때랑 사십오 도로 할 때랑 모양이 다르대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사십오 도 방향으로 돌리는 편입니다. 구십 도로 하면은 뭐 약간 바게트 같은 느낌이 나온다 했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이렇게 찝어주고 찝어주고 기다렸다가 하나, 그 다음에 얘는 또 찾아서 빼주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또 좀 잡아주고. 밑에 끝났고 두 번째, 이제 잘 보이는 뚜껑, 뚜껑을 해줄 겁니다. 아까 묶, 물 묶었던 머리카락을 풀고, 어, 머리 진짜 많이 길렀다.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 바로 옆에 나는 어디서부터 넣을 거냐면은 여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넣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찝어줘요. 컬 넣을 때부터. 그럼 똑같이 밑에는 똑같습니다. 끝까지 말아서 기다려, 기다리고 앞으로 빼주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확실하게 넣어줘야 돼요. 들어갈 때를. 그러니까 여기를 한번 이렇게 잡아줍니다. 전체적으로. 여기 들어간 거 보이죠? 여기 들어간 데를 한번 잡아서 이렇게 식혀줘요. 그리고 나온 데, 여기 옆볼륨, 옆볼륨도 잡아서 확실하게 잡아서 이렇게 식혀줘요. 이렇게 하면 이런 느낌이 완성이 돼요. 이렇게. 이런 느낌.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어떤 모양이 되냐면요. 여기 옆에는 살짝 파마가 들어가고 여기는 밑에 내려오고 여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립니다.
살짝 왼쪽이랑 오른쪽이 항상 좀 다르긴 한데 여기 옆에 볼륨이 들어가고 밑에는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이런 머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도 내려줘야 되겠죠? 그냥 앞머리는 똑같이 고데기로 싹 펴서 내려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정리해주면 돼요. 근데 저는 보통 가르마는 살짝 이렇게 옆으로 타주는 편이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가르마도 다 타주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 살짝 볼륨 살려줘야 되니까 여기 살짝 여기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살짝 앞으로 좀 해주고 이렇게 그러면 볼륨이 살짝 살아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머리 묶을 때 머리를 좀 풀로 갔다가도 자주 묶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이드 뱅도 해줘야 되는데 이 사이드 뱅은 간단합니다. 얘도 아까 가지고 있던 봉고데기 있죠? 그거를 그냥 찝어서 여기 찝어서 이렇게 꺾어요. 그 다음 빼줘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립니다. 만약에 어렵다 싶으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 쭉 하고 이 머리를 여기 이렇게 붙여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여기도 이렇게 한번 말아주고 여기 이렇게 자연스럽게 붙이고. 이렇게 하면은 이 턱에 이렇게 붙이는 게 얼굴형을 따라가지고 머리카락이 자연스럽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나는 사이드 뱅 고데기 하기 어렵다 하면은 그냥 열 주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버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얼굴을 감싸주는 사이드 뱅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사이드 뱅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여기, 그치? 약간 이렇게 좀만 더 뽕을 줄까? 이렇게. 됐다. 이런 느낌. 애기 머리도 좀 살려줄까요? 여기 애기 머리. 됐나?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언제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근데 제 주가 거의 인스타 릴스여가지고 답이 조금 늦을 순 있지만 그래도 성심성의껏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